안녕하십니까? 시사깡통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영부인의 품격에 대해서 한번 말해보려 합니다. 우선 지난 유월 십일에 돌아가신 김대중 전 대통령의 영부인인 이희호 여사께는 고의를 표하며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이념과 성향을 떠나서 대한민국의 대통령 영부인이셨던 고인에 대한 비판은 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현재 우리나라의 영부인인 김정숙 씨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 중앙일보에 실린 남정호 논설위원회 칼럼에 청와대에서 개거품을 물고 있죠. 무슨 내용인지 잠깐 알려드리자면 뭐 내용은 대충 이런 겁니다. 문재인 대통령 내외는 취임 후 이십삼 개월간 열아홉 번이나 출국했다. 빈도로는 오 년간 마흔아홉 번으로 가장 많았던 이명박 전 대통령과 비슷하다고 한다. 하지만 웬일인지 유독 관광지를 자주 찾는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다. 김정숙 여사는 딱 한 번 일본 당일 출장 빼곤 열여덟 번의 해외 나들이에 모두 동행했다. 작년 말엔 혼자 인도에 갔다. 이 과정들에서 찾아본 명소는 캄보디아의 앙코르와트, 인도의 타지마할과 후마윤 묘지, 체코의 프라하, 베트남의 호이안, 바티칸의 성 베드로 성당 등 죄다 유네스코 문화유산인 세계 최고 관광지다. 이야, 엄청나네요. 뭐 명소란 명소는 죄다 갔다 왔네요. 세금으로 전용기 타고 말이죠. 이래서 욕먹어도 대통령을 하려 하는 것 같습니다. 청와대에서 지금 김정숙 여사의 해외 유람을 안간힘을 쓰면서 실드를 치고 있는데 핑계가 아주 가관입니다. 청와대 부대변인은 안타까운 것은 외교상 방문지 국가의 요청과 외교 관례를 받아들여 추진한 대통령 순방 일정을 해외 유람으로 묘사하고 있는 것이라며 이는 최초로 국빈 방문을 하게 된 상대국에 대한 심각한 외교적 결례이며 국익에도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노르웨이 베르겐 방문 일정은 모두 노르웨이 요청에 따라 결정된 것이라며 수도 오슬로 이외 제이의 지방도시를 방문하는 것은 노르웨이의 국빈 방문의 필수 프로그램이다. 노르웨이의 외교 관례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베르겐 방문은 노르웨이 국빈 방문의 일정을 거의 대부분을 동행하는 국왕의 희망이 반영된 것이다.
노르웨이 측은 노르웨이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해군 함정 승선식을 우리 대통령 내외분과 함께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희망했다고 했습니다. 중앙일보는 그리스의 집 방문을 양국 관계 증진이 아닌 풍광 좋은 곳에서의 음악회 참석으로 폄훼한다며 그리스의 집 방문 또한 노르웨이 측의 일정에 반드시 포함해 줄 것을 간곡히 권고하여 이루어진 외교 일정이다. 그리그는 노르웨이 국민들이 사랑하고 가장 큰 자부심을 갖고 있는 베르겐 출신의 노르웨이 국민 작곡가라고 말했습니다. 핑계 잘 들으셨나요? 여러분들 이해하시겠어요? 과거에 더불어민주당이 박근혜 전 대통령이 세월호 일주기인 이듬해 사월 십육일에 콜롬비아로 출국한 것을 두고 엄청나게 비판했었죠. 뭐라고 했냐면 아직도 가슴에 묻은 아이들이 선연한데 참사 일주기 바로 그날 굳이 해외 순방을 떠나겠다는 박 대통령을 이해할 수 없다고 비판했었죠. 그런데 지금 문재인 대통령 내외는 어떤가요? 헝가리 유람선이 인양되고 선체에서 여섯 살 여자아이와 엄마가 죽은 채 발견됐다는 뉴스가 나오는데 어떻게 대통령 내외가 노르웨이에 가서 피오르드 계곡에서 배를 타고 관광한다는 게 상식적으로 이해가 가시나요? 또한 고인이 된 이희호 여사와도 비교되는 점이 있습니다. 이천이 년 사월 이 여사는 유엔 아동특별총회 대표단 대표로 미국을 방문했습니다. 이때 이 여사는 전용기 대신 민항기를 탔습니다. 첫날 테네시주로 가 인권상 수상식에 참석한 다음에는 둘째 날부터 유엔회의에 참석해 넷째 날까지 회의를 주재하고 관련 인사들을 만났습니다. 그리곤 다섯째 날 귀국했습니다. 우리의 김정숙 여사는 어떻습니까? 지난달 십일월 대통령 전용기 이 호로 인도에 갔을 때를 좀 보죠. 첫날 밤에 도착한 김 여사는 둘째 날 총리 등과 면담을 했고 셋째 날은 허왕옥 공원 착공식 및 인도의 최대 축제에 참석했고 넷째 날에는 타지마할을 방문 후 귀국했습니다. 아, 여러분, 총리 면담 말고는 대체 인도에 이분 무슨 목적으로 간 건가요? 관광하러 간 거 아닌가요? 타지마할, 디왈리 축제 참석을 보니까 딱 그런 냄새가 납니다. 물론 전임 정권의 대통령 부부들도 관광지에 방문한 적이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번처럼 찾은 적은 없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상황이 어떤가요? 총체적 난국 그 자체입니다. 경제는, 소득 주도 성장이라는 회개한 정책 때문에 무너져 내리기 일보 직전이고, 그렇다고 이번 정부에서 총력을 기울였다는 북핵 문제도 풀릴 기미가 보이지 않고, 더구나 미국과 중국의 대립이 점점 심해지고 있는 상황인데, 대통령이라면 외유성 해외 순방을 나가는 게 아니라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그것부터 참모들 그리고 여러 국무위원들과 논의하고 대책을 짜야 할 때가 아닙니까? 대체 뭐 하자는 겁니까? 이런 외유성 해외 순방을 두고 천엽질이라는 표현을 써서 문 대통령 내외를 비판한 자유한국당 민경욱 대변인에 대해서 온갖 비난과 인신공격을 쏟아냈던 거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사실 천엽질이라는 표현을 뜯어보면 지금 문 대통령 내외의 행동과 딱 맞는 행동인데, 이런 식으로 막말 프레임을 씌워 공격하는 거 진짜 역겹기 짝이 없네요. 참으로 한심합니다. 김정숙 여사님, 지금이라도 돌아가신 이희호 여사를 비롯한 역대 대통령 영부인께서 해외에 다녀올 때 어떻게 다녀왔는지, 또 해외에 나가서 어떻게 행동을 했는지를 좀 알아보시고 앞으로는 좀 자중하셨으면 합니다. 영부인의 행동은 일개 개인의 행동이 아니라 한 나라의 국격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지표와도 같기 때문입니다. 제발 이제부터라도 더 이상은 우리 국민들 얼굴 좀 화끈거리는 행동을 좀 그만하십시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